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네, 한텍 영상을 분석하겠습니다. 자, 한텍 영상 찍어드리고 바로 반등 나왔습니다. 월요일날 6%의 반등이 나왔고 오늘도 2.3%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분석해드리고 10% 가까운 수익 구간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오늘 음봉이 강력하게 나왔기 때문에 월요일날 상승했던 이 분을 바로 반납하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냈지만 그래도 일봉상 어제의 시가를 지켜냈다, 그리고 밑꼬리가 만들어졌다라는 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30분 봤을 때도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또 횡보하는 형태, 여기서 다시 여기 저항을 뚫고 올라간다면 4만원대 초반이죠. 여기를 뚫게 되면은 바로 4만 8천원대, 7천원대 갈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가 대비 충분히 20% 넘는 상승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분봉상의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다시 또 흐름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렇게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형태, 횡보를 한다고는 하지만은 이게 지겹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왜냐하면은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좋아합니다. 이러한 가격, 이러한 흐름, 이런 데서는 세력이 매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식으로 이탈하지 않고 나름대로 중요한 가격을 지켜내면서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흐름을 만들어낸다면 세력은 다음을 준비하기 위한 그러한 매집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흐름을 이어가다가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 지금 추세적으로 왔을 때에도 나쁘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캔들을 높여내다가 저항을 뚫어내면서, 저항이라고 하면은 41,000원대죠. 여기 라인을 돌파하면 바로 48,000원대 만나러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고점을 찍었던 이 48,000원대 이번에 한번 맞고 떨어져 가지고 다시 내려왔는데 전과는 다른 거는 전에는 이까지 빠졌다면 지금은 여기서 잡아줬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일봉상 여기 라인을 지켜내면서 37,000원대 부분을 가격을 지켜내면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야지만 바로 5만원, 6만원 치고 올라갈 수가 있고, 결국엔 여기 저항선을 뚫으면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강력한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신고가 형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쌍고가 나오긴 했지만은 여기서 잡아줬고 다시 올라가기 위한 흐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돌파하는 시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림사 사모는 핵심만 말씀드립니다. 바쁜 사회생활 하시면서 영상 보셔야 되기 때문에 소림사는 핵심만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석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트는 한국 증시입니다. 중동전쟁 이슈로 지금 증시가 말도 안 되게 하락을 했습니다. 진짜 수익이 볼 수 없는 이러한 시장에서도 소림사는 상한가를 먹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자, 보이시죠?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 신호, 매도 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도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되고 본인 스스로 쟁취하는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